어! 여기 있어요, 더덕!
있냐?
예! 이거 더덕이잖아, 이거.
오, 맞다, 그거, 왔다. 와, 난 누가 파간 줄 알았더만.
아, 여기.
있구만.
아, 큰일 날 뻔했네. 아.
이런 건 야생 더덕은 굽지가 않아. 껍데기 까기도 힘들어. 이건 바로 먹어야 돼. 요즘 이것도 못 찾는 것도 많아.
아.
딱 문대. 그게 문대면 되잖아. 이 야생 더덕이 향이 좋아, 향이 냄새가.
네. 아, 진짜 이거 귀한 거 찾았다, 진짜.
야, 자, 향내가 진짜 끝내주지. 그래서 이런 맛에 더덕 캐는 거야.
아, 눈물이 날라고 그러네.
<laughs> 근데 울지 마. 하나 캐갖고.
MBN 나는 자연인이다 윤택입니다.
이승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100만이 되는 그날까지.
가자!
이제 저 물 길러 가세.
네, 알겠습니다.
예. 자, 물 한 통 들고.
네.
그걸 썰매 타고 갈까?
에?
썰매 타고? 왜 그러냐면 제가 언덕 빠지고 하니까 딱 내려갈 때 좋잖아.
아, 재밌겠네요.
또 끌고 올라야 되니까.
<laughs> 네.
자, 이거 내가 이거 빨간 거 들고 자네 노란 거 들어.
아, 집에 이렇게 썰매가 있네요.
그렇지.
아니, 별게 다 있네요, 진짜 집에.
없는 거 빼고 다 있어. <laughs> 자, 우리가 자, 누가 빨래나 시합 한번 하세요. 진 사람이 큰 물통 저기서 끌고 오기로.
네. 하하하, 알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출발!
이야, 출발!
매일같이 물을 길어오는 일이 그리 번거롭지 않은 건 이런 소소한 재미가 있기 때문이라는데요. 승윤 씨도 그 묘미를 제대로 느껴봅니다.
아, 뭐 하세요?
스릴이 없다, 이거. 자. 왜네, 이거 내가 오늘 물통 들게 생겼네. 오늘 내가 졌네.
이거 드셔야 돼요, 이거 큰 거. <laughs> 야, 물 뜨는 데가 엄청 머네요.
예, 상당히 멉니다. 조심히 내려서 미끄러우니까.
네. 오. 우와.
항상 물 여기서 받아가요. 물 깨끗하고 좋으니까. 예.
물을 얼마나 자주 뜨세요?
하루에 이거 물 2통 떠가면 돼요.
하루에 2통?
예.
그러면 이 물은 어디다 쓰세요?
먹기도 하고, 뭐 설거지 같은 거 하고, 빨래도 하고. 자, 이제 갑시다.
아, 제가 그거 들게요. 이거 무겁잖아요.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내기에서 내가 졌으니까 내가 듣게. <laughs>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 물 귀한 줄 모르잖아.
네.
물이 소중한 거야.
네.
자네도 물 함부로 짜지면 애껴 먹어.
야, 진짜 도시에서는 물 펑펑 쓰다가 여기선 진짜 물 귀한 줄 알겠네요.
근데 나도 애끼고 여기서 와서 무지하게 애끼는 것도 많이 배웠지.
<laughs> 아, 정말 아낄 수밖에 없겠어요.
아, 이 썰매가 이렇게 쓰이네요. 이제 눈 쌓인 언덕길을 30분 이상 올라가야 하는데요.
아이고 죽겠다.
아유, 모르겠다. 아유,
아이고.
아유, 아이고, 모르겠다. <laughs>
아, 하늘은 높다.
아이고, 좋다. <laughs> 아마 도시에서는 길에서 이러고 있으면은 <laughs> 겨울 나는 거 힘들지 않으세요?
에, 미쳤다 그러지 뭐. 아, 힘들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살겠어? 난 항상 즐겁게 살고 있으니까 나는 괜찮아. 힘든 걸 그렇게 못 느끼고 즐겁게 사니까. 그럼 눈싸움 한번 할까? 예? 눈도 잘 뭉쳐지는데. 예? 우리 봐주는 거 없이 내 눈싸움 한번 하세요.
야, 이거 맞으면 엄청 아플 것 같은데.
아이, 자네 옷도 두꺼웠고 안 아프겠는데? 진짜?
또 또 장난기가 발동했네요. 아, 이렇게 힘 빼면 이따가 어떻게 올라가시려고요? 에?
야, 요거 오랜만에 해보는데.
오, 야! 이리 와!
오, 오, 오,
이리 와, 씨! 이리 와!
아, 재밌다.
완전 동심에서 놀았네.
한바탕 신나게 뛰어놀고 나니 슬슬 허기도 밀려오는데요. 더 늦기 전에 발길을 재촉해봅니다.
이건 뭔가요?
술빵 만들어요, 술빵. 막걸리 술빵.
아, 술빵.
예. 이 녹차 술빵.
오, 야, 이 산에서 이게 빵을 먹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예.
야, 이게 녹차 술빵이라 그런지 이게 색깔이 딱 녹차 색깔이 나네요.
예. 그러면 이게 찌면 이제 더 파랗다고. 예.
아, 야, 이 손놀림이 역시. 아니, 이거 아프셨다더니 이 기운만 좋으신데요, 이거? 아니?
여기서 사니까 에너지가 넘쳐.
세밀한 손기술은 힘들어졌지만 기본기는 몸이 기억하나 봅니다.
한번 해봐요.
이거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하시던데, 이거?
아유, 아유.
뭐 그거 하기 힘들다 그래. 이게 예, 이 근육 생겨 이거 하면은.
팔에 엄청 이게 침이 들어가네요. 아,
이제 이게 부풀어야죠, 여기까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부풀 때까지 한 45분 기다려야 돼요.
술빵.
이 숯빵 먹기도 한 3시간 걸려요. 왜? 부푼 다음에 또 찌는데 1시간 쪄야 되니까. 이런 거 이제 뿌리는 게 이렇게 고루고루. 예.
아, 이건 뭐예요?
해바라기씨하고 생밤이요.
아, 또 맛도 있고 장식도 되고.
예. 예. 그렇죠.
오랜만에 발휘해본 솜씨가 불 위에서 서서히 익어갑니다.
밤은 항상 이 밑구녕을 따야 돼.
칼로 이렇게 흠집을 내는 거예요. 이게 안 그러면 이게 팍 튀어버리죠. 터지죠.
알맹이 하나도 못 먹어.
<laughs>
다 도망가 버려가지고.
빵이 익는 사이 군밤과 떡으로 요기를 하기로 했는데요.
아, 잘 구워진 것 같은데요?
예. 한번 먹어보지, 밤.
네. 아하.
맛있다.
밤에 밤을 구워 먹으니까 정말 <laughs> 새로운 밤이네요. <laughs>
나도 내가 빵 하면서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했어. 요거면 다 먹게 되더라니까.
너무 맛있는데요? 여기 맨 처음 올라오실 때 가족들의 반대는 없었나요?
네.
부인께서는
저는 장가 안 갔어요. 혼자예요. 예. 혼자니까 여기 와서 사는 거지. 마누라 있으면 못 사는 거죠.
왜 결혼 안 하셨어요?
돈 버는 것도 없고, 하다 보니까 또 때도 없고 여자도 없고, 또 내 몸이 옛날에 불편했다고 했잖아요.
아, 뇌졸중.
예, 그런 것도 그렇고, 예. 그래서 장가를 안 간 거죠. 못 간 거지, 안 간 게 아니라.
그럼 혹시 뭐 지금이라도 혹시 결혼 생각은 없으세요?
아휴, 저는 포기했어요. 뭐 이제 와서 뭐 나이 먹어갖고 또 간다는 것도 그렇고, 여기서 혼자 여기서 그냥 이쪽에, 여기다 뿌리를 내려 살려고 그래요.
작정한 외로움이었습니다. 하지만 생각만큼 익숙해지지 않았죠.
원래 또 명진이 들뜨잖아요. 고향 간다, 뭐 집에 간다. 나도 집이 있는데 안 가고 있다는 게 여기서 혼자 그런 거지 뭐. 쓸쓸하고 모였으면 형제들 모여갖고 뒷날이면 뭐 맛있는 거 먹겠다. 어? 옛날 그 좋았던 그 생각도 나고. 그러다 보면 또 혼자 술 한잔 먹고 펑펑 울 때가 있어요. 여기서 한 5번 울었나? 추석 명절 해가지고.
직장을 갖고 가정을 꾸리는 아주 평범한 삶의 과정이 멀게만 느껴지던 순간, 그가 기댈 곳은 자연, 그리고 자신뿐이었습니다.
도시에서 살 때는 어떻게 보면 뭐 가족들한테도 한편으로는 떳떳하지 못했던 이유가 사실 돈 때문에 그러셨잖아요.
예.
어떤 돈의 압박.
그렇지. 예.
여기서는 좀 그런 게 좀 사라지셨나요?
빈털터리 들어왔어요. 예. 근데 그 한 2년 전까지도 맹이 좀 도와줬다고, 먹을 것도. 내가 지금 올해부터 내가 벌어서 여기서 하고, 농사도 내가 하고, 이제 손 안 벌려요, 내가 이제부터는. 작년에 내가 고추 하나 땄다 했잖아요. 올해는 내가 4개 땄어요. 그러면 농사 처음 한 놈이 해서 2년 4개 땄으면 성공한 거 아닌가요? 올해는 4개 땄으면 내년 8개 따게 할 수 있다니까요. 이제 하늘이 또 도와줘야겠죠.
여기서 혼자 사시면서 어떤 것에 가장 의지하면서 사세요?
예. 뭐 가족들을 의지한다는 것보다는 나 자신을 의지하는 거예요. 나를 믿고. 예. 근데 내 인생이잖아요. 내 인생은 내가 해야 되니까 그걸 의지하는 거지. 뭐 이제 형들한테 의지해도 되는 것도 아니고 기대해도 안 돼요. 예, 나이 먹어갖고. 내 자신을 의지하고 살아야겠어.
아, 다 됐어요? 이야, 기대된다.
하나, 둘, 셋!
오,
이야, 야, 숙박 진짜 잘 됐다.
야,
한번 맛 좀 보소.
네.
자,
어우, 어우, 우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오, 뜨거.
아, 근데 너무 뜨겁다. 야, 또 밤이 또 안에 이렇게 또 살아있네요, 또.
씹는 맛이 괜찮을 거 먹어봐. 어때? 건강식으로 좋지 않겠어?
숨방이 그냥 술술 넘어가네요, 술술. 카스테라보다 더 부드러워요.
네. 이거 하루 지나고 나면요, 이거 더 맛있어.
아,
스폰지처럼 주저앉지 않고 더 쫀득쫀득해요. 파스타처럼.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이게 만든 때는 좀 번거롭기도 하고 한 3시간 정도 걸리지만
예.
이 맛을 위해서는 정말 그 시간은 아무것도 아니네요.
<laughs> 또 맛있게 먹으니까 난 또 고맙지 또.
아니, 맛있는데 어떻게 맛없게 먹어요? <laughs>
산중의 밤이 무르익어갑니다. 청명한 기운이 퍼지는 아침, 새로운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칡이요, 칡. 칡 해갖고 말려놓은 거예요, 말려놓은 거.
칡 이거 언제 캐신 거예요?
한 달 됐어요. 누가 그러더라고. 뭐, 칡 먹으면 몸에 좋다 해서 먹고. 그래, 뭐, 저 물이 안 나오기 때문에 물 대용으로 먹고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효능이 알려진 칡차. 갈증 해소와 감기 예방에도 좋다고 하니 겨울용 식수로 이만한 게 없겠네요.
잘 잤는가?
네, 아유, 안녕히 주무세요.
예.
예.
안 추웠어?
네, 아유, 잘 잤어요. 아주 따뜻하게. 이건 이 칡차예요.
네. 남자한테는 칡이 최고 아닌가. 술 먹고 한 사람한테 속도 안 좋고 그럴 때.
아, 그래요?
예, 갈근 아니야, 갈근. 아, 저 앞에 봐봐. 한 폭의 산수 아닌가?
그림보다 더 그림 같아요.
<laughs>
이야, 이걸 못 보고 있었네, 내가.
항상 엄마의 품? 응? 같지 않아요?
엄마의 품.
예. 포근하니까.
삶의 여독을 풀어주는 포근한 기운. 자연인은 오늘도 한 발자국 더 가까이 산속의 품을 느껴볼 생각입니다. 이번엔 어제보다 조금 더 깊은 곳으로 향하는데요. 시작부터 험난한 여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이게, 오, 되게 가파르네요.
자, 잡아. 으이차.
으쌰.
승윤 씨, 자연인에게 보폭 맞추기가 쉽질 않습니다.
아,
자, 빨리 와!
여기 가시나무가 너무 많아요.
그게 두릅나무야, 두릅나무. 이 바짝바짝 올라온 가시 있잖아.
네.
그 두릅나무야.
네. 이게 다 가시가 달려 있어가지고 가는 게 쉽지가 않네요.
원래 산이 다 험하지?
오, 또.
이거나 클까?
한 발자국 내디딜 때마다 숨소리도 거칠어지는데 힘들다고 자칫 긴장을 풀었다가는 더덕 찾기는 고사하고 다칠 수도 있는 노릇.
잠깐만.
그런데 자연인의 눈빛이 점점 예리해지던 그때
여기 더덕이다!
자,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더덕 찾았어, 더덕.
그 있어요?
예. 이게 더덕이야, 이게.
어디요?
빨리 와.
드디어 찾은 거예요?
어. 이 더덕은 줄기분도 잘 돼 있잖아요.
네.
이게 꽃 봐, 이게 꽃, 잎. 이게 굵을수록 더덕이 굵어요.
아.
이 이파리가, 이 줄기가 굵을수록 더덕이 굵다고. 이건 한 8년에서 10년 된 거예요.
오, 그래도 꽤 오래됐네요.
예. 예. 야, 자남아, 눈 잘 긁어봐. 안 끊어지게. 끊어지면 못 찾아. 어.
조심조심.
어. 앞을 봐, 앞을. 응. 에이, 내가 할게, 내가.
설렘 반 긴장 반, 이 조심스레 땅을 파보는데요.
에이. 누가 캐 갔다, 여기서. 씨.
누가 캐간 거예요?
어, 근육 파져 있잖아, 이게.
아.
에이. 누가 파간 거야, 이거.
아.
근육이 파져버렸잖아.
아.
에이, 딴 거 찾아보자.
아, 이게 진짜 없는 거예요?
어, 남이 파갔구만. 구덩이가 파져버렸잖아.
아, 누가 파간 거야, 이건?
여기 다, 더덕캐를 많이 오거든.
어! 여기 있어요, 더덕!
있냐?
예! 이거 더덕이잖아, 이거.
오, 맞다, 그거. 와, 또. 와. 난 누가 파간 줄 알았더만.
아, 여기.
있구만.
아, 큰일 날 뻔했네. 아.
이런 건, 야생 더덕은 굵지가 않아. 껍데기 까기도 힘들어. 이건 바로 먹어야 돼. 요즘 이것도 못 찾는 것도 많아.
아.
다 딱 문대. 그게 문대면 되잖아. 이 야생 더덕이 향이 좋아, 향이 냄새가.
네. 아, 진짜 이거 귀한 거 찾았다, 진짜.
야, 자, 향내가 진짜 끝내주지.
아.
그래서 이런 맛에 더덕 캐는 거야.
아, 눈물이 날라 그러네.
<laughs> 근데 울지 마. 하나 캐갖고. 오늘은 <laughs>
오랫동안 헤매다가 이거 발견하니까 더덕이 아니라 산산물 먹는 것 같아요, 지금.
아, 나는 못 찾는데 어떻게 자네 눈에 띄었어, 그게.
여기 군뱅이도 그런 재주가 있다고.
<laughs>
저도 이런 재주가 있네요.
그러니까 이건 자네 거야. 먹을 복이 있어서 그래.
<laughs>